조상만 잘못이라고 저는 안 보거든요. 그러나 또 그런 사람도 있어요. 나는 죽어도 안 할 겁니다. 그럴 때는 요게 이제 신이 뜹니다. 일부 이 제자의 업식을 풀어나가겠습니다. 이 제자를 옳은 길로 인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 이게 신병이에요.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요즘은 조금 이 문화가 어, 무속인들이 또 만들어지는 또 상황, 만신이 들어오는 상황 이런 게 여러 가지로 있던데, 신병으로 들어오는 사람이 있고 또 신병으로 들어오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무조건 다 신병이 와서 이 사람의 삶을 그냥 저기 단두대에 모가지 올려놓듯이 성글성글 하는 건 아니거든요. 사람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신병이 없어서 잘 몰라요. 저는요. 뭐 아프고 어떻게 되고 하는 건 모르겠고요. 어, 자신에 대한 어떤 일친의 고초를 조상에서, 조상신이잖아요. 그죠? 일차적으로 어찌됐든 제자들의 조, 조, 음, 조상신에서 먼저 이 양반들이 이 제자에게 들어오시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아이를 가지면 여인네들이 속이 메스껍다, 몸이 불편하다, 안 좋다 이 얘기 많이 하시죠. 그죠? 그러면 열 달 내내 그냥 뭐 엄마 아빠가 같이 입덧하는 집도 있잖아요. 이거가 똑같아. 나의 몸에, 나의 몸에 또 다른 혼체가 들어오는 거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이 코드가 서로 안 맞아지는 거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고조까지 가자 하면 지금 백이십 년이거든요. 고조까지 가자 하면 그럼 백이십 년 전에 양반하고 나하고 코드 맞추는 건데 몸이 편안하기는 힘들지 않을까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신으로 오시는 분이 있고요. 이거는요. 또 아니면 재물로 오시는 분이 있고요. 또 뭐 그도 저도 아니면 이 양반들 어느 날 자다가 노다가 터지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자다가 노다가 터지는 사람. 그러니까 세 종류의 사람이 다 있어요. 있는데 만약에 본인에게 일신 신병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왔다라면 요거는 우리 완벽하게 본인 가중에 있는 조상만 잘못이라고 저는 안 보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본인과 이 여기 이 조상 영신의 신령하고 그 중에 비중이 본인의 업이 더 큰 거잖아요. 만약에 형제가 네 명이면 형제가 다 하나는 무당이고 하나는 박수하고 하나는 스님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그러면 그 중에 한 사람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언니한테 갈 수도 있고 오빠한테 갈 수 있고 남동생한테 갈 수 있고 여동생 갈 수 있는데 왜 본인이냐고. 왜 본인만 이렇게 힘들고 왜 본인한테만 신병이라는 이름 하에 이런 명목이 들어왔냐고. 그렇다면 이거는 본인의 업식이 육십 퍼센트라고 보셔야 돼요. 내가 지닌 업식이 육십 퍼센트. 그리고 이 집의 조상 선영에서 지금 해야 될 업식이 사십 퍼센트. 그러면 육십과 사십이 만난 거거든요. 결과적으로 내가 이 세상에, 인간 세상에 하계로 떨어져서 본인이 여기에서 제자의 이 길을 가면서 말 그대로 만신이라는 것은 뭐냐면 남의 조상들이 내 몸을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하는 게 만신이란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굿을 하다 보면 또 신도 마찬가지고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막 이 여러 신이 내 몸을 갖다 공유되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그럼 누가 죄가 많아? 네가 죄가 많잖아. 네가 죄가 많기 때문에 신병이라는 자체를 관례를 거치는 것은 본인 스스로 이래도 못 알아차리고 저래도 못 알아차리기 때문에 본인 몸으로 때리는 거거든요. 너의 업 육십 퍼센트와 나의 업 사십 퍼센트가 서로 만나서 너와 내가 결자해지를 시키자. 그래서 만 명의 어떤 조상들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시면서 내 몸이 공유가 되면서 너에 대한 업식도 여기서 끝내고 우리에 대한 업식도 끝내자. 이 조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육 대 사가 될 수도 있고 칠 대 삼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 비중 때문에 신병으로 들어오지 않나 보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알아차리는 거잖아. 본인이 내가 아프지도 않고 하는 그게 없고, 그렇게 된 방법은 딱 하나거든요. 천문통시 하달지리. 그리고 본인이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 천문이 터지는 경우거든요. 근데 이 경우는 천에 하나 만에 하나잖아요. 우리가 천문이 터지는 게, 그래서 천문이라잖아요. 자연 천문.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여기에 와서 신의 제자로서 와서 신의 선생으로 와서 이 사람은 끌어가야 되는 몫이 있다. 그래서 이 양반한테는 자연 천문에서 그냥 바로 문을 열어버리는 거거든. 말문을 열어버리는 거잖아. 그런데 일반인들에게 아무 일도 없는데 이 양반이 뭐 어느 날 갑자기 앉아가 저 신 받을래요 이러면 예 받아주세요 받아줄게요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럼 약간 정신 나간 만신도 없을 거고 또 이렇게 정신 나가게 나 신 받아주세요 하는 사람도 없을 거거든요. 본인이 거치는, 그래서 신병이라는 이름이 우리가 의학적으로도 인정되지 않는, 과학적으로도 불분명한 요 신병이라는 요 병이 우리나라에만 열애로 이렇게 있잖아요. 왜? 내가 지금 어떤 경우로 나를 이렇게 자꾸 흔드는 거는 너의 잘못이 더 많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이 사바세계에 너의 잘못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대로 살면 너는 미치든지 일신이 불편하든지 인간 세상에 사람 노릇이 안 된다. 자, 어떻게 할래? 갈래? 그냥 말래? 그러면 이렇게 묵구리를 하러 가는 거는 이 갈래를 거쳐온 신의 선배인 만신들에게 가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제가 꿈자리가 좀 사나워요. 그런데 제가 지금 아파요. 병원에 가면 병명이 없대요. 제가 그래서 이래 됐어요. 그러면 이 집에 들어올 때 거의 어떤 상태가 되느냐 하면 요 사람이 따라 들어올 때 들어오시는 양반이 같이 있어요. 할머니가 들어오든 할아버지가 들어오든 총각이 들어오든 뭐 삼촌이 들어오든 누가 딱 박혀 있거든요. 어? 신이네? 이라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건 뭐냐면 이 사람한테 이미 일러준 거예요. 나를 지극히 사랑하여서 본인 영신의 신령께서 본인에게 이미 일러주신 거예요. 너 이 상태로 있으면 인간 세상 인간꼴이 안 된다. 그러니 만신에게 가서 묵구리를 해봐라. 그래서 그 사람에게 어떤 공판이 나오면 아, 당신은 앞으로 갈래가 이랬습니다. 내가 만약에 삼십, 서른 살까지 이렇게 사셨다. 그러면 본인은 서른 살까지 평범한 인간으로 살고 나머지는 본인은 만신의 제자요. 이 세상에 하계 네 몸을 만 인간, 만 귀신들이 조상이 또 신이 공유될 수 있도록 네 몸이 공유된 존재가 된다. 그러니까 이 길로 가자 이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야 이제 바람이 우리가 신을 받아놓고 나면 자거든요. 그러나 또 그런 사람도 있어요. 나는 죽어도 안 할 겁니다. 그럴 때는 요게 이제 신이 뜹니다. 일부 거의 한 육십 퍼센트 본인을 본인을 이끌어 줄 수 있는 신이 정말 정신으로 우리가 천계에 합의받아서 칠성에 이래 합의받아 들어서시는 분들이 한 육십, 칠십 퍼센트 떠, 떠버려요. 이렇게 되면 본인이 죽어도 안 한다는데 신은 보면 그래요. 그냥 본인이 나는 죽어도 안 하겠습니다 하면 이분이 어느 날 뭐 밤에 뭐 식칼 들고 오는 것도 아니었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본인 뭐 어느 날 가만히 멀쩡하게 가는데 다리 몽댕이 신에서 똑 제비달만 부러뜨린 거 없었어요. 없고 어떤 경우냐? 내가 이렇게 타고났단 말, 나의 업이, 내가 교통사고가 나서 내가 어떤 연유로 하반신 불수가 돼. 이거는 내가 타고났어. 그런데 네가 신병이란 이해를 걷어내지 이걸 하지 않으면 너는 이렇게 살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죽어도 이 무당 안 하겠습니다 했으면 본인 지어진 팔자대로 다칠 거 다치고 환란당할 거 환란당하고 본인 그냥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신의 신령 때문에 내 인생이 자꾸 흔들렸다 생각하지 마세요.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당신 때문에 이 양반들 또한도 내가 그만큼의 조건을 막아주겠다. 내가 이 정도의 어떤 걸 합의받아주는 거거든요. 왜? 이 제자가 그럴 사람이다. 그러나 우리 제자가 신의 제자로서 이렇게 옵니다. 그럼 이분들이 하계 저 천상계로 올라가서 또 산신에 가서 고하는 거잖아요. 그러니 우리 제자에게 이런 사고 없이 해주시고 나는 이 제자 삼아서 우리 집안의 어떤 업식을, 이 제자의 업식을 풀어나가겠습니다. 이 제자를 옳은 길로 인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신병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 조상이 와서 나를 자꾸 흔드는 거 절대 아니에요. 본인의 몫이에요. 본인의 몫. 그냥 내가 신을 안 받아서 눈이 멀었다. 아니요. 그냥 눈이 멀 사람이었어. 눈이 멀 사람이었어. 단지 신이, 신이라는 존재가 딱 들어섰기 때문에 본인에게 이걸 비껴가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우리 제자들이 뭐라 그래요? 아픈 인간 살려내는 양명제자요. 없는 인간 살려내는 활인제자요. 우리가 인간의 길을 일러주는 구도제자라 하셨잖아요. 이게 제자의 몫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가 만들어낸, 만신들이 만들어낸, 그리고 그 만신들이 모시는 신에서 만들어낸 말씀, 신병, 이거는 너의 병이지 이 집 조상에서 본인을 자꾸 늘어지는 그런 이상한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원이었습니다.